저희 회사의 효자 아이템이라 할 정도로 자주 나갔던 투자할 가치가 너무나 있는 기계니까, 그러니까 적은 금액을 투자하고 큰 효과를, 자동기계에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팀팩 심정원 대표입니다. 어, 잘 지내셨죠? 네, 이렇게 또 오랜만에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게 돼서 참 반갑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저희에게 물어보시는 많은 아, 다양한 기계들 중에 박스 테이핑기, 또 박스 반자동 제함기, 이 분들이 질문들이 많으세요. 기계마다 이제 조금씩 컨셉이 다르고 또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것들을 들여놓으시기를 추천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저희 팀팩의 기본 라인업들 중에 어떤 기계들이 있고 그 기계들의 특징은 뭐고 이게 어떻게 작동되는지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고, 이 기계들을 통해서 우리 회사에 또 우리 작업장에 어떤 컨셉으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연상해 보시면, 또 그런 거에서 이게 가능한가요? 라고 질문 있으시면 저희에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쭉 기계 오늘 한번 설명드려 볼 테니까요. 함께 따라와 보시죠. 처음에 제가 설명드릴 기계는 요 끝에 있는 기계입니다. TPBST 육백 엔. 어, 이 모델은 하부를 접어주고 물건을 담은 다음에 보내면, 푸셔를 누르면 보내고 상하 테이핑을 동시에 해주는 기계거든요. 어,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육백 엔 모델은 한때는 저희 회사의 효자 아이템이라 할 정도로 자주 나갔던 기계이거든요. 이 하부 밑면이 새 박스로 오면은 이게 빳빳하거든요. 그래서 박스가 이제 접어놓고 나면 들어 올려지니까 이 들어 올려지는 현상 때문에 물건을 넣기가 조금 힘들어요. 두 손이 부자연스러워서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꽂는 형태입니다. 이렇게 꽂고 꽂을 때 푸셔의 위치를 만집니다. 이게 푸셔는 앞뒤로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. 박스 사이즈에 맞게 이 고리를 걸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장공으로 뚫어놨습니다. 테이핑기의 폭과 사이즈를 맞춰줘야 되겠습니다. 이 정도 폭이면 될 것 같고요. 높이. 자, 사이즈는 이렇게 핸들로 동작하는 방식이고요. 모터를 달아서 또 실린더를 달아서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계도 물론 있습니다. 정도. 네, 된 것 같습니다. 박스 밑면이 이 푸셔에 기대져서 폴딩되게 꽂아주시고, 그 밑에 옆에 있는 날개를 이렇게 어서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렇게 박스가 딱 들어가요. 그렇게 하고 뒤에 가이드에 뒤쪽에 기대서 앞에 어, 제함 스위치를 건드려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제함이 돼서 밑에 판이 올라와서 박스 밑면을 잡아주게 되죠. 그때 이제 물건을 뭐 이 콩나물 박스니까 콩나물을 막 넣겠죠? 콩나물 다 넣은 다음에 상부를 접어줍니다. 그렇게 하고 pusher 스위치를 눌러도 되고 여기 put 스위치를 눌러도 됩니다. 이렇게 누르면 제가 중간에 이제 높이 핸들을 좀 만졌던 이유는 박스 높이가 살짝 높게 설정돼 있어서 좀 낮춘 거고요. 반자동 제함하고 상하 테이핑을 동시에 해주는 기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옆에 있는 기계는 오백 엔이라는 기계입니다. TPBST 오백 엔. 얘는 위에가 없죠. 육백 엔과 달리 위에가 없습니다. 그럼 얘는 하부만 제함해주고 하부만 테이핑해줍니다. 육백 엔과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오히려 더 간단하죠. 물건을 막 담고 상부 테이핑을 따로 하는 경우에 이 오백 엔을 사용합니다. 똑같이 육백 엔처럼 해주면 딱 접힙니다. 박스를 누른 상태에서 pusher 누르면 이렇게 깔끔하게 테이핑 됩니다. 신기하죠? 장점이 뭐냐면 라인을 쓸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컨베이어를 연결해서 넣는 사람 따로, 제함해서 보내는 사람 따로, 그 다음에 상부 테이핑 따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하부 제함, 하부 테이핑입니다. 하부 제함, 하부 테이핑기. 작년에 저희에게 아주 인기 있었던 제품 씨 팔백 알 제품입니다. TPTM 씨 팔백 알. 이 제품 뭐냐면 다른 점 목에 틀린 그림을 한번 찾아보시죠. 옆에 있는 기계랑. 얘가 옆에 있는 기계에 없는 게 있습니다. 옆에 있는 게 핸들이 다 있고 얘는 핸들이 지금 없죠. 그래서 사이즈 조정이 자동으로 되는 랜덤 테이핑입니다. 아무 박스나 갖다 넣어도 돼요. 이거는 박스가 현장에 다양한 경우에 이 기계를 추천드립니다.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편합니다, 이 기계는. 여기 옆에 센서가 있습니다. 센서 위치까지 가져가면 이게 내려오죠. 그러면 자연스럽게 갑니다. 되죠? 자, 네, 그 되고, 자, 얘는, 얘도 제가 더 이렇게 큰 박스도 어때요? 굉장히 빠르고 간편하죠? 그래서 다양한 박스를 한 번에 막 쳐낼 때 아주 강추드리는 기계입니다. 물론 이 기계들보다는 좀 비쌉니다. 그런데 투자할 가치가 너무나 있는 기계니까 이 씨 팔백 알 제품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옆에 있는 기계, 자, 얘는 백이십 엔입니다. 백이십 엔이라고 그래서 이제 해머로 탁 쳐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쳐줍니다. 아까 제가 박스를 상부를 막 접어서 보여드렸죠. 근데 얘는 여기 실린더 스위치가 있어서 누르면 쳐줍니다. 근데 이제 이 실린더 스위치가 박스가 긴 거는 더 늦게 작동하고 박스가 짧은 거는 더 빨리 작동하게끔 위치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해머형 자동 테이핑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박스 두께에 따라서 접히는 정도가 차이가 있을 수 있다. 그러나 이제 이 기계에 잘 접히는 박스를 너무 두껍지 않고 그런 박스를 사용하시는 업체들한테는 아주 유용한 기계죠. 그러니까 적은 금액을 투자하고 큰 효과를, 자동기계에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테이핑기, 기본 테이핑기입니다. 근데 얘는 좀 높이가 낮죠? 이 기계는 이제 저상형 테이핑기인데 다리를, 어, 숏다리로 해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작업, 이게 숏다리를 만드는 이유는 박스가 이렇게 높이가 높은 경우, 아까 그 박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박스처럼 이렇게 높이가 높은 경우에 이게 박스 날개까지 올라오면 이렇게 높겠죠? 그래서 작업자의 허리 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박-, 이제 테이핑기를 이렇게 낮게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얼마든지 customize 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저상형으로 만들고 얘는 단순 상하 테이핑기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눈썰미 있는 분들은 보셨겠지만 이 옆에 이게 바로, 어, 잉크젯 날인기입니다. 그래서 박스 옆면에 날인도 하고 작업자 이름도 바꾸고 이 안에 다 타이핑 되는 키보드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. 뭐 큐알코드도 찍고 바코드도 인쇄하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테이핑기에는 이렇게 잉크젯 날인기를 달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, 어떠세요 여러분? 제가 오늘 한번 이렇게 기계들 설명드렸는데 다섯 종류의 기계들이, 어, 용도가 달라요. 물론 결과물은, 어, 똑같습니다. 박스를 테이핑해 주는 거 결과물은 똑같은데 이 전자동 라인 가긴 조금 부담스럽고 또 작업은 자동화 시키고 싶으신 업체들에게 이 반자동 라인들을 좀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래서 영상 또 한번 다시 보시고 또 저희 전화번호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면 저희가 또 현장에 맞는 기계들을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
고객을 위한 최적의 맞춤 솔루션. 팀팩이 만들면 다릅니다. 팀팩은 고객사와 한 팀이 되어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.
We are the team. We are the one. The value beyond product. TEAMPACK.